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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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고민 고민하지마. 아이씨. 저 레벨업으로 템포를 땡겨오기보다는 템을 좀 모으겠습니다. 왜냐면 우리가 <laughs> 템이 두 개라 이런 애 못 이겨요. 다른 애들 다 미친놈들일 거기 때문에 차라리 이자를 1원이라 더 땡겨갖고 레벨업 한 번 더 누르겠습니다. 왜냐면 우리는 레벨업 효율이 좋으니까. 1원 이자가 1.75 골드랑 똑같다는 거야. 남들을 으아 잡고 있어.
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.
이거 엄르마인가요? 엄르마 좀 에바 아니야? 빗비리를 하죠. 구인수 먹고. Yes. 요거는 눌러줍시다. 아, 정말 쓸데없어요. 이를 어쩌면 좋아. 그럼 어쩔 수 없다. 개체수를 눌려. 실큰부 앞에 넣어. 오케이, 1골드. 16% 세졌다.
전통과
아니, 진짜 쓸데없는 템이 나와버렸잖아. 약해, 약해, 약해. 버텨, 볼베. 너 체력 많잖아. 체력 게다 뻥튀기까지 시켜줬잖아. 10초만 버텨. 안돼! 내 2골드. 정말 쓸데없어. 보석이 너무 쓸데없어. 너무 쓸데없어, 보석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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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망토 두 개는 넣어. 좋아. 업을 쳐야 돼. 업은 치고 하나 넣고. 우리가 딜이 필요해. 딜이. 블루 박어? 블루 누구 쓸 건데 나중에 야스오 쓸까?
검각이 되고
일단 박아. 왜냐면은 우리가 지금 뭔가 있어야 돼. 딜러가 없어 우리가 너무. 좋아. 돈 복사해. 엄르마입니다 여러분. 엄르마. 여러분 이게 엄르마예요. 보이시죠? 블루는 누군가 쓰겠지? 용심 용심. 이걸 누르면 그치 좋아.
전투가 시작된다.
좋아 좋아 좋아. 댐증 들어가서 댐증 들어가서 돈 계속 먹어줘. 이다스 미쳤어 그냥. 역시 이다스야. 너밖에 없다 이 친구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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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.
오, 멀뚱. 얘, 니가 죽어줄 거니? 누가 죽을 거야? 누가 죽을래? 넌 거 같은데? 아니니? 피해 조금씩 달고 있는 거 같은데? 너니? 좋아, 좋아, 좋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누가 죽긴 죽었어야 돼, 우리. 돈이 어디선가 계속 나와요, 여러분. 우리 뒤집게 없니? 우리 7빛비늘 말고 9빛비늘 못 가니, 혹시? 우리 9빛비늘 못 가. 뒤집게? 응, 안 나와? 와, 템이 너무 많이 떨어져요. 너무 신나긴 해요. 일단 여기까지 맞고, 쓰레큰본은 조이에 넣어갖고 조이가 좀 오래 살아남게 하고. 조이에 넣어줘야 되나? 이거 조이 죽으면 안 된다. 와, 이거 살았네? 근데 이거 1대1로 이길 수 있니? 오, 살았다. 오, 이거 이겼니? 어떻게 이겼어? 얘들아? 잘했어! 박수!
평화가 최우선이야.
고생한 친구들에게 박수!
난 전투로 말한다.
블루를 조이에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, 결국에. 계속 먹어, 골드 계속 먹어. 맞서 싸워, 맞서 싸워. 스킬 써, 스킬 써.
무슨 일이 있어?
일단 초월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잠깐만, 이거 빼고.
빨리 끝내.
오씨. 블루를 그럼 어디다 넣느냐인데, 블루는 그냥 조이 넣어야 될 것 같은데? 스킬을 처음 거라도 일찍 쓰라고. 그냥 5코스트 value를 떡칠해야 돼, 지금 여기 있는.
공속이 너무 느려요. 근데 자야가 구인수가 없이 얘가 딜을 못할 텐데. 근데 얘 쓸 거면 에이다스 삼성. 아니 5코 삼성을 노려야 돼. 지금 우리는 돈을 엄청 많이 모아가지고 조이 삼성을 찍으면 엄청나게 세질까요? 구인수 인피 나쁘지 않다.
용의 힘이다.
구원
용의 힘.
다소는 여기 넣는 게 좋고 인피 넣자. 야스오 삼성을 노릴 수 있어. 야스오 삼성 노리고, 아니면 자야 삼성을 노려도 되고. 다손 야스오가 진짜 좋거든요. 자야는 그리고 거의 뭐 이거 넣으면은 그냥 돈을 그냥 쓸어 담아요. 드레이븐의 도끼가 좀 더 좋긴 한데 원래는. 이거 야스오 이성까지 그치.
용 앞에 무릎 꿇어라.
저기까지. 암살자 때문에 혹시 몰라서. 근데 그래도 다이아몬드 손 야스오가 나을 것 같긴 하다. 거의 돈 복사기거든 이거 넣으면 이제. 조이 삼성인가 이거? 이게 빛비늘이지. 한번 보여. 야 이거 5코 삼성을 두 개 노려야겠다. 야스오랑 같이. 조이? 이건 빛비늘을 먹어야지. 우리 용술사 먹었으니까 이거 없앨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바드든 뭐든 5코스타 하나 넣자. 쓸만한 거. 소라카도 좋아.
관심을 끌려던 건 아닌데.
바드 차라리? 바드가 있으면 확률이 더 올라간다? 차라리 바드? 마나 차는 속도도 빨라지고. 종류별로 다 봐. 다 종류별로 봐. 조이 개센데 근데? 바드 스턴 나이스.
돈 잔치다, 돈 잔치다. 돈 벌린다, 돈 벌린다. 돈이 벌린다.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. 돈이 벌린다, 돈이 벌린다. 아, 이거 자야는 솔직히 삼성. 오! 각인가? 이다스 삼성 봐?
언제나
바드 2성까지? 딱 여기까지. 아, 야스오 진짜 말도 안 된다, 파워. 와, 야스오한테 인피를 넣었어야 되나봐. 하는 거 봐봐요. 아니, 말이 안 되는데 파워가 이거 되게 근데? 야, 이게 말이 되나? 조이는 일단 삼성 이미 찍힌 건 사람이고. 이거 조이 삼성, 야스오 삼성 동시에 볼게요. 이건 돈이 벌린다, 돈이 벌린다. 정손은 야스오.
용 앞에 무릎 꿇어라.
바드가 찍히나?
자, 간다.
갈대씨를 꺼뜨리리.
하나는 일단 찍어볼까요? 아, 조이 삼성 하나 나왔어 얘들아. 오코스 삼성이야. 한번 볼래? 무적 걸고 나면 물마방 증가하지 않아? 그런 거 없나? 아니, 조이 삼성은 별로 이펙트가 없긴 하네. 그래, 이거 물마방 500씩 얻어야 될 거 아니야. 왜 버그인가? 어, 그치. 아트록스 물마방 500. <laughs> 그래, 그거지, 그거지. 좋아요, 좋아요. 이거는 팔죠? 자야 삼성은 뭐 여기저기서 많이 볼 수 있잖아. 아닌가?
용이다.
자야는 팔죠?
용.
이거 바드까지. 야스오 찍자.
용 앞에
야호! 와우, 이게 빛비늘이지. 이게 빛비늘이지. 바드 뭐 몇 초? 15초? 무적 걸면은 전체 물마방 500씩 증가. 야스오 방어력 몇이야 이거? 4500 피해 흡수. 사거리가 2가 된 거 같냐? 왜 이렇게 커졌냐? 아니 6만 딜은 뭐야 이거? 아니 여러분, 이거 그거 해야 되나요 혹시 저? 지금 나 그거 해야 될 것 같은데? 이거, 아, 이거 그냥 이렇게 해갖고 이거 해야겠는데 이거? 아!
와, 이야, 바드 춤춘다. 오, 확률 올라간다. 아, 이거 괜찮은데? 오, 야, 바드 나 줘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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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그거 하지마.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, <laughs> 그거 아니야. 친구야, 그거 아니야. 아, 진짜 눈치가 없어갖고 진짜. 아, 친구야, 그거 아닌데. <laughs> 친구야, 그거 아닌데. 아, 인피 하나 넣어보자. 진짜 치사하네 진짜. 누가 2등 할 거니? 야, 1코스트 0%. 얘 나가나 이제? 찍게만 해. 아하, 찍게만 해줘. 바드 삼성.